제이비씨가 애청자 여러분, 저는 지금 현재 촛불 집회 일 주년 좌파 단체들이 펼치는 지금 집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제 앞으로는 사드 배치 철회하라는 좌파들, 좌파들이 지금 광화문 사거리에서 행진을 하고 오면서 지금 신호 대기 중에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이 지금 횡단보도를 이용해서 넘어가려고 할 것입니다. 지금 앞에 차량을 보십시오. 앞에 사드 배치 철회, 가동 중대, 부지 중단, 불법 사드 배치 문재인 정부 규탄이라는 구호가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들은 에, 지금 광화문 쪽, 주미 대사관 쪽으로 향해 가지고 횡단보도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사드 배치라는 푯말을 들고 깃발을 든 약 에, 젊은 남녀노소가 상관없습니다. 이들은 지금 현재 횡단보도를 건너면서 촛불 집회가 행사가 열릴 예정인 광화문 광장으로 건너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들을 따라 같이 한번 가겠습니다. 지금 평화협정 체결, 불법 사드 가동 중단, 사드 폭포 평화 심자라는 문구, 그리고 앞에서 전단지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전단에는 촛불은 일 주년 계속된다라는 대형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지금 사드 배치, 엠디 저지 피켓을 든 분들이 지금 현재 촛불 일 주년 행사장 앞으로, 앞으로 가고 있습니다. 세종대왕 저 건너 뒤편에는 민주노총 산하 쪽 그 비정규직 철폐 문제를 주장하는 약 한 이천여 명의 시민들이 모여가지고 지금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지금 미 대사관 앞이 보입니다. 미 대사관 앞, 미 대사관 앞에 마치 에, 지금 이들이 지금 미 대사관 앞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 광화문은 지금 에, 촛불은 일 주년 계속된다. 촛불 일 주년 대회를 치르기 위한 준비를 지금 하는데 한창이고요. 에, 지금 현재 그 사드 배치 반대 푯말을 든 시위자들이 서울 에, 광화문 사거리에서 한 바퀴 횡단보도를 건너가지고 주미 대사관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제이비씨가 방송입니다.